의지에 복종할 뿐이다. 새로운 네가 구해온 크리자리드 타입. 아무래도 이 개체한테는 다른 크리자리드 타입과 구분하기 위한 인식명이 필요할 것 같군. 그렇군. 이제부터 해당 크리자리드 타입은 맘바라는 인식명으로 부르도록 하겠다.
맘바? 독사의 이름이군요. 확실히 그 차원종은 혀에 독이 발라져 있는 것 같더군요.
그 차원종이 어지간히 마음에 안 든 모양이군.
걱정 마세요. 임무에 개인 감정은 개입시키지 않을 테니.
그래주길 바란다. 어쨌든 네가 구조해온 맘바는 심각한 부상을 입은 상태다. 한번 자세히 상태를 확인해볼 필요가 있겠어. 일단은 네가 맘바를 찾아가서 그 차원종의 상태에 관해 물어보도록 해라. 이쪽은 이쪽대로 차원종을 치료할 수 있는 수단을 강구해보고 있겠다. 의심하지 말고 복종해라. 통신.
또 보는구나, 인간. 구해준 것에 대해서는 감사를 표하겠다. 고맙다, 인간.
고마워할 것 없어. 임무 때문에 너를 보호한 것에 불과하니까.
이 몸의 존재가 심히 못마땅한 모양이군, 인간.
그래. 솔직히 말하면 못마땅해. 너 같은 차원종과 이야기를 하는 것도 너를 보호하는 것도 말이야.
그런 솔직함을 같은 인간들에게도 보여주면 어떻겠나. 너는 심중에 비밀을 감추고 있어. 마음속의 비밀은 가시와도 같지. 언젠가 그것이 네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기게 될 거다.
심리 상담을 요청한 적은 없어. 그리고 아직은 솔직히 내 감정을 드러낼 때가 아니야. 아직 준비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뭔가 터무니없는 짓을 꾸미고 있는 모양이지. 그래서 다른 인간들에게 네 감정을 숨기고 있나 보군. 하지만 이 몸은 인간들의 계획이나 이해 다툼 따위와는 무관한 존재다. 상담이 필요하다면 이 몸이 응해주도록 하지. 이 몸의 목숨을 구해준 대가로 말이다.
정말로 심리 상담을 해주려나 보군. 하지만 사양하겠어.
강요하진 않겠다. 마음이 바뀌면 언제든 찾아와라, 인간. 그리고 계속해서 나를 보호해주기 바란다. 이 몸의 상처가 완전히 치유될 때까지.
안 그래도 그러라는 임무가 내려왔어. 너를 보호해주지, 차원종.
그래주길 바란다. 인간에게 도움을 받는 건 굴욕적이지만 이 몸은 상처를 회복시키고 용을 보필하지 않으면 안 돼. 그때까진 이 굴욕을 감내하겠다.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마.
처리자 통신 시작. 너의 대화 채널 주파수에 접속해서 대략의 상황은 들었다. 확실히 저 개체는 다른 크리자리드 타입들과는 좀 다른 것 같군. 내가 변태를 보조했던 크리자리드 타입은 모두 4마리였다. 그들 네 개체들 중에서도 유독 저 맘바가 가장 눈에 띄더군. 학습 능력도 가장 뛰어났고 실력도 보통이 아니었다. 하지만 맘바의 주인은 그런 맘바에게 가장 위험한 임무를 부여했지. 아마도 맘바가 변태를 거듭해서 자기 수준에 이르는 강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한 것 같다. 정작 내 개체들 중에서 가장 충성심이 뛰어났던 건 다름 아닌 맘바였는데 말이지.
배신을 두려워하는 건 군주로서 마땅히 갖춰야 할 덕목이에요. 언제, 어디서, 누가 배신을 획책할지 모르니까요.
사장님과 같은 말을 하는군. 과연 그 아버지의 그 딸이야. 어쨌든 맘바에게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우리의 계획에 저 차원종이 필요해질지도 모르겠군. 서둘러 맘바를 치료할 수단을 강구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처리 작업의 확인 결과 맘바의 치료를 위해서는 식물형 차원종으로부터 추출되는 액체가 필요한 것 같다. 우리에게 약초가 치료제로 쓰이는 것처럼 저들에게도 식물형 차원종이 약재로 쓰인다고 하더군. 다행히도 현재 한강 근처에 식물형 차원종이 몇 개체 정도 출현해 있는 상태다. 다만 그 차원종들의 체액을 약재로 쓰려면 차원종들을 자극해서 체액의 온도를 올려야 한다는군. 그러니 이 길로 한강 강변길에 출동해서 현장의 차원종들을 자극하고 오도록. 적의 목덜미를 노려라. 수단은 가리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벌처스의 의지에 복종할 뿐이다.
나이스 샷! 출발이 좋은데? 뭉개주겠어. 그렇지. 어디? 이긴다. 느려. 타! 어디? 끝이다. 연속 공격! 느려! 느려!
느려! 연속 뭉개주겠어. 비켜! 내 검이 울부짖는다. 난 언제나 승리해.
트레이너라는 자에게서 이야기를 들었다. 이 몸의 상처를 치료해주기 위해 약의 재료를 모으려고 한다지. 수고를 끼쳤구나. 고맙다. 이 몸 굴욕적이기는 하지만 지금은 이 몸의 회복이 우선이다. 인간의 힘을 빌려서라도 이 몸을 회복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 인간들의 강 근처에 나타난 식물들은 군단의 다른 일원들에게 혐오의 대상이었던 존재들이다. 그 놀라운 번식력과 군단의 동료들까지도 양분으로 삼으려 하는 지독한 식탐 때문에 말이지. 저 식물들에게는 지성도 긍지도 없다. 그저 번식과 포식의 욕구만이 있을 뿐이지. 그럼에도 저들이 군단에서 배제되지 않았던 것은 저들의 체액이 탁월한 효과의 치료제로 우리에게 작용했기 때문이다. 물론 군단에 속한 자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지만 말이야. 저 혐오스러운 식물들의 체액이라면 이 몸의 상처를 어느 정도 치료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저들을 자극해서 광분시켜야만 한다. 오로지 끓는 체액만이 치료제로서 효과를 발휘하니까 말이다. 그러니 내가 한 번 더 나가서 저들을 자극해줘야 할 것 같다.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임무는 임무니까 어쩔 수 없겠어. 조금만 기다리도록 해, 차원종.
임무.
이 몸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치료하라는 임무까지 받은 모양이구나. 확실히 트레이너란 자는 우리와 협력 관계에 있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 몸 하나를 살리기 위해 이렇게까지 하다니 의심스럽기 짝이 없다. 도무지 신뢰할 수가 없구나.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지금은 이 몸의 치료가 먼저다. 그러니 염치불구하고 부탁하겠다. 이 몸을 치료해다오. 인간들의 강에 나가서 계속 저 혐오스러운 식물들을 자극하는 것이다. 전사여, 너의 전...
아가씨, 승리하십니다.
당연하죠. 파워. 일격으로 뭉개주겠어. 분쇄. 느려. 분쇄. 피니시. 연속 공격. 끝이다. 어디? 피니시. 연속 공격. 어디? 강타. 하늘을 벤다. 느려. 강화. 어디? 느려. 끝이다. 어디? 난 이길 거야.
맡겨주십시오.
힘을 일격에. 느려. 피니시. 느려. 분노를 연속 공격. 연속 공격. 감히. 난 언제나 승리해.
내가 상정했던 관측 장비를 이용해서 확인한 결과 식물형 차원종들의 체온이 급격히 상승한 게 확인됐다.
최악의 상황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
네가 저들을 자극시킨 덕분에 저들의 체액이 들끓게 된 것이지. 자, 이제 슬슬 저들의 체액을 추출할 단계가 된 것 같다. 학교는 한시라도 빨리 식물형 차원종에서 체액을 추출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체액이 있어야만 맘바를 치료시킬 수 있으니까 말이지. 이제 식물형 차원종의 체액이 충분히 끌어올랐을 테니 슬슬 본격적인 체액 추출을 시작하자. 다시 한번 현장에 출동해서 식물형 차원종들을 쓰러뜨리고 그 체액을 추출해 오도록. 그럼 처리를 시작해라. 지켜보고 있겠다.
제게 언젠가 이 불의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저도.
나이스 샷! 출발이 좋은데? 느려! 하늘을 벤다! 느려! 느려! 어디? 연속 공격! 끝이다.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연속 공격! 날 막을 수 없어. 블레이드! 어디? 강화! 모조리 벤다! 끝이다. 강해 보이는군요. 제가 상대해주죠. 연속 공격! 비켜! 어디? 떨어져라! 느려!
준비. 느려. 난 지지 않아. 힘을 일격으로. 아, 느려. 결전의 시간이다. 아! 난 언제나 승리해.
언제까지 당신들 뜻대로 되지만은 않을 겁니다.
이 식물들에게서 책을 추출해 왔구나. 이리 가져와라. 이 몸이 직접 그것을 몸에 바를 테니. 좋아. 이걸로 당장의 죽음은 면할 수 있게 됐구나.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내 모든 상처를 치료할 수 없다. 본인은 아니지만 당분간은 인간들의 힘을 빌려서 이 몸을 치료해야 할 것 같구나. 전사.